삼 분 티비 장창훈입니다. 오늘 엄청 덥죠? 장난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 종일 어땠습니까? 심심했습니까? 그때는 성경을 읽으십시오. 오늘은 칠월 팔일 사도행전 팔 장, 마태복음 팔 장. 저는 이거 읽었거든요. 그때 굉장히 마음에 이 폭포수가 싹 이렇게 임하는 느낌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서는 빌립, 빌립이 이디오피아, 이디오피아 내시를 전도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리고 사울, 아, 그 사울, 사울이 바울입니다. 근데 바울의 그 시작점은 스데반 집사를 순교한, 그러니까 계획살인이라는 이 정황이 많이 있습니다. 스데반을 죽인 자가 바로 음모를 꾸민 자가 사울이라는 말이 이렇게 그런 증거들이 정황이 많이 있습니다. 소설 바울의 그런 내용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 사울이 스데반이 죽은 것을 보고 당연한 것으로, 마땅한 것으로 여겼다 했습니다. 팔 장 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생각에 어떠한 판단을 확정하는 것이 있습니까? 그 확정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판단한 그것이 옳은 것 같아도 하나님께 그 판단을 다시 한번 판단을 받아봐야 됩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잘못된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십자가와 더불어 예수님에 대한 구원, 그리고 내가 믿었던 그 모든 복음의 진실에 대해서 알고 싶었습니다. 이런 저의 마음을 마치 이디오피아 내시처럼 마음속의 갈급함을 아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어떠한 교회를 우연한 기회에 탐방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서 만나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누군가를 만날 때 전화를 해서 만나죠. 하지만 성령께서는 이렇게 가는 사람과 이렇게 가는 사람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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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만나게 하십니다. 그 마음을 주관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서 서로 만나서 인연이 될 사람도 성령께서 트실 때는 이렇게 틀어버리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떤 일이 될 것이 안 됩니까? 성령께 기도하십시오. 혹여 성령의 은혜로 될 것이 틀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기쁜 일, 좋은 일, 갑자기 찾아온 이 돌발적인 좋은 소식이 있습니까? 성령께 감사하십시오. 성령께서 되지 않을 것을 되도록 엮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칠 장에는 기쁜 자는 기쁘지 않은 것처럼, 슬픈 자는 우는 자는 울지 않는 것처럼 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기쁘든 기쁘지 않든 오직 성령께 맡기고 성령의 은혜 속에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기쁜데 성령께서 슬플 때 여러분은 어떻게 살 것입니까? 오늘은 사도행전 팔 장 엄청 덥지만 안 더운 마음으로 시원한 강의가 안 됐죠? 그래도 날마다 하루에 한 장, 서, 사도행전 팔 장.